안녕하세요. 내공지기 기업분쟁연구소 조우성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 그 스낵 채근담 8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한 5개 문장 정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 큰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이야기 듣는다 생각하시고 찬찬히 들어주시면 좋겠고, 또 어느 분들은 논어나 채근담은 따로 이렇게 쭉 다운로드해서 한꺼번에 들으신다고 하는데 한꺼번에 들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일관성 있게 들으실 수가 있으니까 각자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104번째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입을 즐겁게 하는 음식은 장을 상하게 하고 뼈를 썩게 만드는 독약이다. 다 먹지 않고 절반쯤에서 멈춰야 재앙이 없다. 마음을 통쾌하게 만드는 쾌락은 몸을 망치고 덕을 잃게 하는 매체이다. 끝까지 추구하지 않고 절반쯤에서 멈춰야 후회가 없다. 그 사피엔스라는 책으로 유명한 유발 하라리 교수가 최근에 한 달 전이죠. 호모데우스, 신이 된 인간 또는 신이 되려는 인간, 호모데우스라는 책을 출간했죠. 저도 사피엔스를 참 재미있게 봤기 때문에 호모데우스도 지금 보고 있는데요. 호모데우스 초반에 이제 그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은 이제 거의 질병이라는 것들을 많이 극복을 했다. 그러면서 질병도 극복을 했고 특히 테러, 전쟁도 많이 극복을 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떤 테러나 전쟁으로 요즘 죽는 사람보다 비만, 성인병으로 죽는 사람 수가 거의 뭐 몇백 배가 더 많다. 그러니까 정말 우리를 위험하게 빠뜨리는 것은 풍부한 물자이지 더 이상 테러가 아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사실 뭐 이 말이 맞는 얘기잖아요. 일단은 전반부는 음식 가지고 얘기를 하죠. 맛있는 음식, 이거 결국은 다 내 몸을 상하게 하는 거다. 그래서 절반쯤 먹어라. 그러면서 이제 결론은 그 뒤에 나오는 거죠. 마음을 통쾌하게 만드는 쾌락 역시 몸을 망치고 덕을 잃게 하는 매체니까 끝까지 추구하지 말고 절반점에서 멈춰야 후회가 없다. 논어에도 그 말이 나오죠. 낙이 불음, 낙이 불음, 낙. 즐겁지만 불음, 음란하게까지는 안 된다. 또는 애이 불상, 애자가 슬퍼할, 애. 슬퍼하더라도 불상, 마음 상하는 데까지 슬퍼하지 마라. 항상 어떤 그 절도와 절제를 지키라는 이런 얘기인데요.
끝까지 추구하지 말고 중간쯤에서 멈춰라 하는 이 얘기는 채근담 전체를 관통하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좋은 거 다 끝까지 추구하지 말고 또 뭔가 좋게 내가 받게 되면 남한테 돌려주고, 아, 이게 다 우리 부장님 덕입니다. 아이고 자네 덕이네. 이렇게 공을 돌릴 줄도 알고, 그 왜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주위에서 나를 시기하는 사람이 없고 오래 간다. 채근담은 기본적으로 인생에서 지혜를 강조하는데 오래 가라, 오래. 인생은 마라톤이기 때문에 당장 단거리 경주가 아니지 않느냐. 그래서 오래 가기 위해서는 주위 사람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 또 내 처신은 어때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이제 그런 수신서가 바로 채근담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9번째 문장입니다. 이 유명한 문장이에요. 채근담에서. 늙음하게 생기는 병은 모두 젊었을 때 불러들인 것이다. 쇠락에 따른 재앙은 모두 번성할 때 조성한 것이다. 군자가 한창 잘 나갈 때 더욱 두려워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그 사람을 보면 말이죠. 허약한 듯 보이는 사람이 오래 살고 건강한 듯 보이는 사람이 문득 빨리 쓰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몸이 약하기 때문에 일찍부터 몸을 돌보고, 반대로 건강을 과신한 나머지 몸을 함부로 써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죠. 매사가 이와 닮았습니다. 승승장구하던 회사가 문득 도산하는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작은 허물이 오랫동안 누적이 된 결과인 경우가 많습니다. 시간은 쏜살같이 흐르는 까닭에 뉘우칠 때는 이미 늦습니다. 그래서 내가 잘 나갈 때 내가 했던 잘못된 결정, 잘못된 행동들이 결국은 시간이 지나서 부메랑처럼 돌아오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잘 나갈 때의 말과 행동을 조심하라 라고 하는 채근담의 또 하나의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15번째 문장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금을 주고도 한때의 환심을 사기 어려우나 한 끼의 밥으로도 평생의 은혜를 만들 수가 있다. 대개 지나친 애정은 오히려 원수를 만들고 대접이 극히 소박할지라도 상황에 따라서는 상대에게 커다란 기쁨을 안겨줄 수 있다. 제가 이 글을 보다 보니 제가 예전에 한번 읽었던 전국책이라고 하는 그 중국 고전이 있어요. 거기에 나오는 그 중산군 얘기랑 너무 오버랩이 돼서 한번 그 얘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옛날에 중산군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잘 나가던 재상이었는데 하루는 가신들, 자기가 키우고 있는 가신들을 불러서 큰 잔치를 벌였습니다. 이때 사마자기라는 가신도 초청을 받아서 참석했습니다. 잔치는 순조롭게 진행이 됐고 그날의 특별 메뉴가 양고기 스프였어요. 양고기 국. 양고기 국을 이렇게 배식을 하는데 이 국물을 나누다 보니 이 배식이 실패해서 사마자기 앞에서 똑 떨어져 버린 거예요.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죠? 이 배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훈련 갔는데 내 앞에서 만약에 메뉴가 떨어졌다. 열 받죠. 근데 사마자기는 그건 뭐 이해할 수도 있는데 이것을 자신에 대한 모욕이라고 생각하고 중산군을 버리고 이웃나라인 초나라로 가서 벼슬을 합니다. 근데 사마자기는 이게 계속 마음에 남아서 내가 무시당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초나라 왕을 부추겨서 중산군을 공격하게 합니다. 중산군은 갑자기 초나라로부터 이 침범을 받아서 싸움에서 아주 대패를 하고 피신을 가게 됐어요. 뒤에서는 초나라 군사들이 쫓아오는데 말을 타고 막 이렇게 허겁지겁 어느 산으로 막 가는데 그 산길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젊은 형제 두 사람이 목숨을 걸고 중산군을 지켜주는 거예요. 결국은 그 두 형제 때문에 중산군은 목숨을 건졌습니다. 중산군은 고맙기도 하고 의아하기도 해서 그 두 형제에게 어찌하여 나를 구해주었소? 이렇게 구해준 이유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형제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희 선친, 즉 돌아가신 아버님께서 살아계실 때 일입니다. 어느 날 저희 선친께서 배가 고파 쓰러져 있을 때 귀공께서 친히 밥 한 덩이를 주셨습니다. 저희 선친께. 저희 선친은 그 밥 한 덩이로 목숨을 건지셨습니다. 그래서 선친께서 돌아가시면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셨죠. 만일 중산군께 어려운 일이 발생하면 목숨을 걸고 보답하라. 이렇게요. 이 말을 들은 중산군은 다음과 같이 탄식합니다. 허허, 다른 사람에게 베푼다는 것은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구나. 상대방이 정말 어려울 때 돕는 게 중요하구나. 상대방의 원한을 사는 것 역시 크고 작음의 문제가 아니구나. 상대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데 문제가 있는 거구나. 나는 한 그릇의 양고기 국물로 인해 나라를 잃었고 반대로 한 덩이의 찬밥 때문에 목숨을 구했구나.
아까 채근담 문장이랑 너무 잘 상통하지 않습니까? 자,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천금을 주고도 한때의 환심을 사기 어려우나 한 끼의 밥으로도 평생의 은혜를 만들 수 있다. 되게 지나친 애정은 오히려 원수를 만들고 대접이 극히 소박할지라도 상황에 따라서는 상대에게 커다란 기쁨을 안겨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언젠가 인생 내공 에피소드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사람에게 뭔가 베푼다고 하는 것은 꼭 반드시 큰 돈을 베푸는 게 아니에요. 배고픈 사람에게는 밥을 주고, 외로운 사람에게는 말을 걸어주고, 힘겨워하는 사람에게는 격려의 말을 해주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상대방에게 정말 필요로 한 사소한 것들을 줄 수 있는 것. 그래서 제가 언젠가 또 무재칠시라는 말씀도 드렸죠. 무재, 재물이 없어도 칠시, 7가지 베풀 수 있는 것들이 있다. 거기에는 환한 표정을 짓는 것, 좋은 말을 하는 것, 좋은 눈빛을 보여주는 것, 그 사람을 위해 자리를 내주는 것, 이런 식의 돈이 없어도 베풀 수 있는 7가지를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같은 맥락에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무재칠시에 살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121번째 문장입니다. 남의 단점은 반드시 덮어주어야 한다. 이를 들춰내서 세상에 알리면 이는 자신의 단점으로 남의 단점을 공격하는 게 된다. 남의 완고함은 잘 타일러서 스스로 깨우치도록 만들어야 한다. 화를 내며 미워하면 이는 자신의 완고로 남의 완고를 다스리는 게 된다. 제가 의뢰인들에게 자주 쓰는 표현이 있어요. 어떤 의뢰인들이 보면 난 말이죠, 저 자식 말이지, 인생 저렇게 살지 말라고 제 진짜 그 정신 상태를 내가 고쳐주기 위해서라도 이 사건 진행할 겁니다. 물론 화가 나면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자기 부모도 못 고친 사람을 어떻게 같이 사업하는 사람이 고치겠습니까? 나이 40 넘은 사람 이 고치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단점을 백일하에 까발려서 망신 주고 싶어하고 넌 자식아 그게 아니야 틀렸어 라고 하고 싶은데, 사실 인간은 그렇게 남의 말을 잘 안 들어요. 제가 아마 다음 주 정도에 인생내공에서 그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에 대한 그 대해부를 해드릴 텐데, 데일 카네기가 바로 강조하는 게 이겁니다. 절대 논쟁하지 마라. 절대 가르치려 하지 마라. 오히려 그 사람을 칭찬하고 그 사람을 추워줘야지 그 사람의 단점을 지적하고 비난해봐야 하나도 이루는 게 없다라고 하는 대단히 현실적이고 대단히 아주 교묘한 인간관계론을 설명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최근 다음에 이 얘기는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하고 거의 100% 일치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또 데일 카네기 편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마지막 다섯 번째 문장, 이것은 채근담 136번째 문장입니다. 읽어드릴게요. 공과 잘못은 조금이라도 혼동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사람들이 게으른 마음을 품게 된다. 은혜와 원수는 지나치게 밝혀서는 안 된다. 그러면 사람들이 두 마음을 품게 된다. 여기서 공과 과를 분명히 한다는 얘기는 그 신상필벌을 얘기하는 거죠. 즉, 일을 제대로 했을 때 공을 주고 일을 제대로 못했을 때 벌을 주라. 그런데 공을 세워도 포상을 받지를 못하고 과실을 저질러도 벌을 제대로 아마 받지 않는다. 이렇게 공과 과를 사람들이 혼동하게 되면 사람들은 게으른 마음을 품게 된다. 이건 뭐 조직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또 이거 비슷하지만 조금 반대되는 말이 은혜하고 원수는 지나치게 밝히지 마라. 그러면 사람들이 두 마음을 품게 된다. 그러니까 나한테 누가 은혜를 베풀었지? 누가 나한테 좀 잘못했지? 이런 은혜와 원한을 세밀히 따진다면, 그래서 그렇게 따져가지고 은인한테는 후하게 대하고 원수는 박하게 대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양분돼서 인심은 이반하게 되고 마침내는 모든 사람이 떠나게 된다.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은혜와 원수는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측면에서의 접근이라고 하면 공과 과는 어떤 조직을 다룸에 있어서의 하나의 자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5개 문장 정도를 살펴봤습니다. 어때요? 채근담이라는 이 텍스트가 좀 현실적이면서도 사실 보면 뻔한 얘기 같은데 우리가 좀 잊고 지내는 그런 얘기들을 잔잔히 들려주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저도 이 글을 이렇게 강독하면서 다시금 제 마음을 가다듬는 좋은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내공지기 기업분쟁연구소 조우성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